문재인 대통령이 오늘 첫 휴가를 냈습니다. 자, 어제 업무가 끝난 뒤에 경남 양산으로 향했다고 하는데 사저 앞에 방문, 방문객들이 엄청나게 몰려들었다고요?
예, 그 사저 앞에 뭐 사백여 명 정도의 뭐 주민들도 있고 외지에서도 온 사람들이 많이 몰렸다 그러고요. 이제 문재인 대통령 같은 경우에 더불어민주당 대선 후보로 선출된 이후로 뭐 칠십여일 정도를 쉬지 않고 지냈기 때문에 하루 정도 지금 휴가를 쓴 거고, 뭐 이렇게 문재인 대통령이 보시다시피 같이 사진을 찍는 모습도 이렇게 포착이 됐고, 이게 그 셀카라고 하죠.
네.
같이 스스로 사진을 찍기도 하면서 그 좀 이렇게 접촉을, 대, 국민 접촉을 좀 다양하게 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네네. 자, 그러면 하루의 휴가 양산에서는 뭐, 뭐를 하고 주로 시간을 보냈답니까?
네, 우선 그 어제 일요일이었죠. 일요일에 그 양산에 내려갔고요.
네.
일요일은 뭐 일, 공, 휴일이기도 하고 오늘 이제 공식적인 <clears throat> 휴가인데요.
아, 이 사, 사진은 지금,
네네, 이렇게 어제 그 공개된 사진인데 반려견 마루와 오랜만에 만나는 모습이 담긴 사진입니다.
아하. 네.
그리고 오늘 오전에도 사저 근처 인근의 한 사찰에 마루와 함께 방문하는 모습이 좀 공개가 되기도 했고요.
네.
그리고 지금 방금 보는 이 사진이고요.
네, 여기 스님과 같이 찍은 사진은, 저 스님은 누구시죠?
그, 그 인근 사찰에 있는 주지 스님인데 문재인 대통령과 오랜 그 인연이 있었다고 하고요.
네. 네.
문재인 대통령 같은 경우는 실제로는 가톨릭 신자인데 이제 불교와도 가까운 인연을 맺어왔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이제 오늘 오후에는 부산 영도로 넘어가서 모친과 오랜만에 다시 또 만나기도 했습니다.
네. 자, 그동안 뭐 중요한 일을 앞두고 있거나 일을 다 마쳤을 때 문재인 대통령이 양산 집으로 내려가는 그런 걸 볼 수 있었는데, 저 양산 집은 언제 저걸 마련을 해놓은 거죠?
예, 어, 문재인 대통령이 양산집은요, 이천팔 년에 어, 화가 정모 씨 소유의 아트센터를 구입을 했다고 합니다.
네. 네네.
그래서 부산에 있는 집하고 서로 이제 맞바꾸고 차액이 있으면 손을, 어, 서로 이제, 어, 그 돈을 주고받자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실제로 가서 보니까 거기에 일부가 무허가 건물이 있어가지고 그것 때문에 이천구 년에 다 최종적인 매매 계약은 맺어졌다고 합니다.
네. 아. 네.
대략 가격은 육억 천만 원 정도, 육억 구백이십이만 원이고요.
네.
전체적으로 본체, 원래 아트센터니까 본체도 있고 사랑채도 있고 작업실도 있고 대지가 상당히, 예, 대지가 상당히 넓다고 합니다.
아. 구조는 되게 다양하게 있네요. 네. 자, 그리고 오늘 영도, 부산 영도에 있는 이제 어머니, 어머니 댁을 방문을 했었다고 하는데, 이때 경호 차량이나 의전 차량을 타지 않고 그냥 버스를 타고 갔다고요?
예, 대신 이제 그냥 버스는 아니고 방탄버스, 이제 뭐 갑자기 위해가 또 있을 수도 있으니까 방탄버스에 여러 청와대 관계자들하고 같이 탔다고 합니다.
네. 네. 네.
만약에 대통령이 혼자 만약에 어, 경호 차량을 타잖아요.
네.
그러면 앞뒤에 또 차량이 있어야 돼. 승용차가 여러 개 있어야 되거든요.
네.
그리고 뒤에 버스 탈 인력은 또 그만큼 또 타고 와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어, 피하기 위해서, 예, 어떻게 보면 경호 인력을 최소화할 수가 있었던 거죠.
네. 다 생략을 했군요.
그래서 버스 한 대로 모두 타고 이렇게 갔다고 합니다.
네.
그러니까 문재인 대통령이 여러 가지 지금 어, 밖으로 나온다고도 했잖아요. 청와대에서 밖으로 나오겠다고도 했지 않습니까?
네.
지금 현재 경호실을 축소했을 때 어떤 일이 있을 수 있는지 이런 것들도 많이 실험을 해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하, 그렇군요. 자, 문재인 대통령 첫 국정수행 지지도가 나왔습니다. 여론조사 결과죠. 송찬욱 기자, 어떤 내용입니까?
네, 그 씨비에스가 의뢰해서 리얼미터가 조사한 조사 결과인데요.
네.
보시다시피 그 매우 잘함 오십칠 점 일 퍼센트, 예, 그 잘하는 편 이십사 점 오 퍼센트여서 하여튼 긍정적인 평가가 지금 팔십일 점 육 퍼센트가 나왔고요.
오. 네. 이전 대통령과 비교하면은 어느 정도 높은 겁니까?
네, 예전 대통령 같은 경우는 이제 박근혜 전 대통령은 취임 일 주차에는 긍정적인 평가가 오십사 점 팔 퍼센트 정도였고, 그 전에 이제 이명박 전 대통령 같은 경우는 긍정평가가 칠십육 퍼센트였거든요.
아하. 제일 높군요, 지금까지 대통령 중에.
네, 그 최근 대통령 중에서는 가장 높게 나왔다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자, 앞으로도 이 대통령에 대한 국정운영 기대치가 더 높아질 것이다 라고 예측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기대치가 높아진 원동력이 뭘까요? 뭘로 보십니까, 이동형 차장은?
예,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겠습니다만 인사를 통해 발표된 걸 보면 어, 예상했던, 그러니까 문재인 대통령을 부정적으로 봤던 사람들이 봤을 때 뭐 측근으로 알려졌던 사람들을 다시 등용한 거 아니냐 이렇게 우려를 했었는데 그런 인사들 대신에 예상하지 못했던 깜짝 발탁 인사를 통해서 뭔가 개혁성을 선명하게 보여준 점, 이런 점들이 어, 국민 대다수에게 큰 호응을 얻었던 것으로 풀이가 됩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자, 앞으로의 국정운영, 운영 더 기대치가 높아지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뉴스탑텐 다음 순위로 이어가겠습니다.
이명박 정부가 사대강 사업에 쏟아부은 국가 예산만 이십이조 원입니다. 공공기관 몫까지 합치면 어, 수십조 원에 달하죠. 연봉 이천이백만 원짜리 일자리 백만 개를 만들 수 있는 그런 돈이거든요. 이명박 정부 사대강 비리, 방산비리, 자원외교 비리도 다시 조사해서 부정부패 자산 있으면 환수하겠습니다.
녹조 발생 우려가 심한 여섯 개 보부터 상시 개방에 바로 착수하도록 지시하셨습니다. 내년 말까지 열여섯 개 보에 대한 처리 방안을 확정키로 했습니다. 그동안 사대강 사업 정책 결정 및 집행 과정에 대한 정책 감사를 실시할 것을 지시하셨습니다. 명백한 위법 또는 불법 행위가 발견될 경우 그에 상응하는 후속 조치는 불가피하리라고 생각합니다.
네, 사대강 사업에 대한 전면 정책 감사를 다시 하도록 지시를 했고, 그리고 또 이게 사대강에 있는 보를요, 상시 개방을 하라고 그랬습니다. 쉽게 말해서 물을 가두어두지 말고 계속 흐르도록 해라라는 지시인데, 이 내용을 보면 결국 이 녹조 현상 이런 것들이 물을 흐르지 못하게 가둬놔서 생긴 거다. 이래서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것 같은데요. 어떻게 보십니까?
그렇습니다. 후보 시절부터 이 사대강 사업과 관련돼서 가장 큰 문제점으로 지적했던 것이 바로 녹조 문제입니다.
그랬죠.
어, 녹조 발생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요. 문재인 대통령은 후보 시절부터 물을 가둬놨기 때문에 이런 녹조가 심하게 발생하고 있다라고 하면서 보가 근본적인 녹조의 문제다라고 지목을 해왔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통령 취임 이후에 이 보 문제에 대해서 어떤 해결 방안, 특히 이 물을 가두지 말고 흘려내보내도록 상시 개방하는 체제로 전환할 것이다 라는 점은 어느 정도 예견이 됐던 대목입니다.
네. 네. 자, 말 나온 김에 이 후보 시절 티비 토론회에서 이 녹조와 관련해서 얘기를 했던 화면이 있습니다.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사대강 때문에 녹조가 많이 늘었다. 동의하십니까? 예. 녹조가 뭐 때문에 생기는 겁니까?
물이 고이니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녹조는 질소와 인이 고온다습한 기후하고 만났을 때 녹조가 생깁니다.
맞는 말씀인데 그나마 강이 흐르면 낫죠.
예, 아, 가만히 있어봐. 아니, 그 강의 유속 때문에 녹조가 많이 발생하는 게 아니라 지천에서 흘러들어온 그, 그 뭔가 질소와 인을 포함한 축산폐수 생활하수가 고온다습한 기후와 만났을 때 녹조가 생기는 겁니다.
질소인을 줄이려는 노력은 지금도 계속 하고 있어요. 그것만 가지고 해결이 안 되니까 또 물을 또 가둬뒀기 때문에 더 악화된 거 아닙니까?
그러면
많은 국민들이 이 사대강 보에 대해서는 특단의 대책이 필요하다고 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거는 모든 전문가들의 일치된 견해이고, 그 다음에 또 박근혜 정부가 공식적으로 인정한 바고.
자, 지금 사대강에 대한 이 보, 설치된 보들 이런 것들을 다시 개방하고 복원을 한다. 그러면 이 사대강에 들어간 돈이 엄청났었는데 복원하는데 비용도 만만치 않을 것 같아요.
자, 복원이라는 것을 어떤 정도까지 어, 상정을 해야 되느냐라는 문제가 있을 것이고요.
네.
지금 일단 당장은 철거를 하거나 하지는 않습니다.
네.
일단 이제 가둬놨던 물을 흘러갈 수 있도록 보의 수문을 모두 개방을 해라.
네.
어, 이런 취지로 이야기를 한 것이고요. 현재 여섯 개만 먼저 개방을 하고 전체 열여섯 개 보 중에서 어, 여섯 개만 개방을 하고 열 개는 추후 어떤 수질 상태나 이런 것들을 봐서 하겠다라고 하는데요. 지금 그 충남 지역을 중심으로 해서는 가뭄이 굉장히 심각하게 발생하고 있는 중입니다.
네.
이런 점 때문에 이 사대강 사업을 통해서 수량을 확보하자 이런 취지로 사업이 진행이 됐던 것인데, 이런 부분들은 어, 어떤 가뭄에 대한 해결책 제시는 좀 하지 못하고 이 녹조 문제를 제시하면서 어, 부영양화에 대한 대책은 쉽게 접근하지 못하니까 일단 물을 흘려보내는 방법으로 녹조를 우리 눈에서 좀 안 보이게 하자, 이런 취지로 잘못 이해될 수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녹조의 근본적인 원인인 부영양화에 대한 어떤 근본적인 대책, 이런 것들도 살펴봐야 되고요.
네.
그리고 해마다 지금 십 년 가까이 매년 반복적으로 겪고 있는 심각한 봄 가뭄, 잘 알려지지도 않고 있는데 이런 것들은 어떻게 해서 수량을 확보할 것인지, 이런 문제에 대한 대책도 현 정부가 빨리 내놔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일단 사대강 정책 감사도 지시를 했는데 이 사대강 정책 감사요. 이거 벌써 세 번이나 했지 않습니까? 이번에 네 번째 하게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과거에 세 번의 감사 어떤 내용으로 결과를 내렸었죠?
예.
결론을?
이명박 정부 당시에 두 번을 했고요.
그렇죠.
그리고 박근혜 정부 당시에 한 번을 했는데요.
네.
어, 이명박 정부 당시에 했던 것들하고 지금 문재인 대통령이 얘기하는 거는 좀 차이가 있습니다.
네.
첫 번째, 이제 이명박 정부 때 이천십일 년 일월에 그때는 어떻게 제대로 잘 절차대로 잘 시공이 됐냐 하는 거를 집중적으로 했고요.
네.
그 문제 없다고 결론이 났죠. 그리고 이천십삼 년 십일월, 즉 이명박 대통령 임기 말기에 시설물과 수질에 대해서 점검을 했지만 별 문제가 없다.
네.
큰 문제는 뭐 없다.
네.
이런 식으로 결론이 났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박근혜 대통령 때는 초기에, 임기 초기에 집중적으로 감사를 했지만 그때는 뭐를 했느냐. 혹시 거기에 직접 시공을 했던 건설사들이 서로 담합해서 돈을 많이 빼먹거나 어떻게 치부를 했거나 이런 걸 했지 않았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제 했던 거거든요.
네.
그래서 일부가 처벌이 됐죠. 그때 담합했다고 하는 걸로 처벌이 됐어요.
네네. 네.
근데 지금 하고자 하는 거는 뭐냐면 이 사대강 사업을 그때 이명박 정부가 실질적으로 국가적인 큰 사업으로 해서 했는데 과연 제대로 이것이 이루어진 거냐. 즉 정책이, 예를 들면 정책을 이걸 큰 사업이기 때문에 만약에 이걸 집단도 있고 그럼 그런 사람들하고 그런 것들은 서로 이해관계 상충되는 건 잘 조절을 했는가, 이런 것들을 보겠다는 겁니다.
네.
그리고 거기에서 형사적인 문제까지도 나온다면 고발도 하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이 사대강 사업을 누가 했습니까? 이명박 전 대통령이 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지금 세 번이나 감사를 끝낸 사업에 대해서 네 번째 제대로 또다시 감사를 한다는 건 이명박 전 대통령을 뭔가 타겟으로 조준을 하고 있는 게 아니냐, 이렇게 볼 수밖에 없거든요.
그런 거죠. 지금 왜 그러냐면은 그 전에 이미 담합한 거는 이미 시공사들의 잘못이 이미 끝났지 않습니까?
네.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시설의 안전성 이런 것도 끝난 겁니다.
네. 네.
이제 지금 문제점은 이제 녹조 라떼라고 하는 그, 그 부영양화 문제만 남은 건데 그걸 보는 게 아니고 이명박 대통령이 직접 이 그 계획을 입안하게 되고 그리고 추진하게 되고 한 그 과정을 보겠다는 거예요.
네.
그게 제대로 됐는지를 보겠다는 거예요.
네.
결국 이명박 대통령이 타겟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결국 이명박 대통령 입장에서 보면은 아 이게 나를 타겟으로 나를 보복하려고 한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죠.
네. 자, 이명박 대통령 측 입장은 뭡니까?
네. 뭐 <clears throat> 이명박 전 대통령 측에서 오후에 그 공식 성명을 냈는데요. 그 비서실 명의로 냈는데 그 이미 그 정부 감사와 재판 평가가 끝난 전 정부의 정책 사업을 또다시 들춰서 정치적 시비거리를 만들기보다는 사대강 살리기 사업의 후속 사업을 완결하고 확보한 물을 잘 관리해 당면한 가뭄을 극복하는 데 힘써야 할 것이다.
네. 네.
이렇게 반박을 했고요.
네.
또 오늘 그 정치권에서도 그 이명박 정부에서 특임 장관을 지냈던 바른정당 주호영 원내대표 같은 경우도 뭐 지지난 정부에 대해 정치적 보복으로 비칠 수 있는 재감사는 신중할 필요가 있다. 이런 반응들이 나왔습니다.
아하. 예민한 일단 반응을 보일 수밖에 없겠죠. 지금 어, 입장에서 이명박 전 대통령 입장에서는 과거 일을 다시 들춰서 무언가 자기에게 불이익을 줄 것 같은 그런 상황으로 인식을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자, 문재인 정부에서요, 이미 법외 노조라고 판단이 내려진 교원 노조에 대해서 전교조, 전교조에 대해서 합법화하는 것을 추진하고 있다 라고 내용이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청와대 측에서는 아니다, 이거는 일부 보고서에 포함된 내용인 것 같다. 이 보고서 어떤 보고서입니까?
뭐 일단 방금 말한 대로 그 청와대에서는 뭐 논의한 적도 없다고 얘기를 했는데 이 보고서는 그 더불어민주당의 선거대책위원회 산하의 국민의 나라위원회와 그리고 민주당 산하의 그 민주연구원이 발간한 보고서에 들어있는 촛불개혁 십 대 과제 중에 두 번째 과제에 그 교원노조 그 전교조 문제가 들어가 있는 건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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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일단 오늘 그 국민의 나라위원회 박병석 위원장 같은 경우는 이제 시민단체 의견을 수렴한 것이고 법 통과가 필요가 없고 시간이 많이 안 걸리는 시급한 개혁 과제에 대해서 건의를 한 정도다 이렇게 하면서 일단 뭐 바로 추진하겠다 이런 건 아니라고 해명을 했습니다.
네. 네. 이 전교조 합법화, 법의 노조 문제 이런 것들이 이제 박근혜 전 정권에서부터 불이 확 붙은 그런 주제였죠.
그렇죠. 이제 합법화라는 용어가 저는 조금은 부적절한 것 같은 게 마치 그럼 현재의 노조가 불법인 것처럼 들릴 수가 있기 때문에 그것보다 법내 노조와 법외 노조로 봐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이제 박근혜 정부에서 당시에 이천십삼 년에 전교조의 조합원 중에 해직 교사들이 포함이 돼 있었습니다.
네. 네네네. 네.
근데 그때 이제 노조, 고용노조법상으로는 근로자만이 이 노조로, 노조원으로서 보호를 받을 수 있었다.
네.
그러니까 현직 교원에게만 조합원이 될 수 있다는 걸로 해석이 될 수 있었기 때문에 그 부분을 들어서 고용부에서 전교조에 대해서 법의 노조라고 통보를 한 겁니다.
네.
이게 빨리 해직 교사들을 내보내지 않으면 조합으로 인정해주지 않겠다.
네.
근데 그게 받아들여져 버린 거죠. 그게 이제 재판에서조차도 현재 대법원에서는 계류 중이긴 한데 일, 이심에서는 보해노조로 한 조치가 정당하다는 식으로 나왔기 때문에 현재 그리고 헌법재판소에서도 고용노조법 자체 그 조항은 위법이라고 위헌이라고 볼 수 없다라는 식으로 결정이 나오는 바람에 이게 문제가 된 거죠.
그렇죠. 네.
자, 지난 이천십이 년도 대선 후보 토론회에서도요, 이 당시 문재인 후보와 당시 박근혜 후보 둘이서 이 교원 노조, 전교조, 전교조 문제를 가지고 좀 다른 시각의 토론을 벌였습니다. 그 영상 준비했습니다. 함께 보시죠.
문 후보님은 그 전교조하고 깊은 유대관계를 갖고, 갖고 오셨죠, 그동안에. 그러니까 전교조하고의 긴밀한 유대관계도 앞으로 계속 이어가실 것인지요.
지금 전교조하고 관계가 무슨 특별한 문제가 됩니까? 오히려 지금 박근혜 후보님의 어, 질문 취지를 보면 어, 뭔가 전교조는 함께해서는 안 될 세력, 뭔가 불순한 세력이라는 뜻이 내포되어 있는 것 같은데 그야말로 교육을 이념적으로 편가르게 하시는 거 아닙니까?
전교조가 그동안에 이제 이념교육이라든가 뭐 여러 가지 학교 현장을 혼란에 빠뜨려온 그런 전교조로 국민들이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럼 전교조가 하고 했던 참교육과 촌지건절 같은 부정, 비리 건절 이런 것도 부정하시는 겁니까?
합니다.
참여정부 때도 나이스 문제 때문에 정부가 전교조하고 갈등을 빚고 전교조 요구를 그대로 수, 수용하지 않고 옳지 않은 주장은 받을 수가 없는 것이죠.
예.
자, 뉴스탑텐 여러분께서는 생방송으로 함께 하고 계십니다. 뉴스탑텐 팀이 고른 칠 위 소식 계속 이어가 보겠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확인해 보시죠.